작은 턱 하나, 몇 개 안 되는 계단들이 누군가에게는 에베레스트 산보다 높고 험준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바로 교통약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이들의 이동과 편의를 위해서 광주시에서 운영하고 있는 희망콜택시 사업이 확대 운영되고 있다는 아주 반가운 소식인데요. 임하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뇌병변이 있는 박진배 씨가 희망콜택시를 타고 병원에 가는 날. 박진배 씨는 일주일에 세 번 이상 희망콜택시를 이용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고객님의 안전을 위해 잠시 후.
출발하겠습니다.
휠체어 탑승이 가능한 데다가 요금까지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기본 요금 천이백 원에 운행거리를 십 킬로미터 초과할 경우 오 킬로미터마다 백 원의 초과 운임이 붙습니다.
요금 천이백 원 나오셨고요. 카드나 현금 편하신 거로 주시면 되세요.
희망콜택시는 박진배 씨가 세상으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박진배 씨는 희망콜택시를 타고 장을 보러 가거나 영화를 보러 가기도 합니다.
일반 택시 기사님들은 이 휠체어를 트렁크에 싣고 내리고 하는 게 불편하시고 그런지 이 저 같은 휠체어 환자는 기피하는 경향이 있고 보자마자 이렇게 그냥 가시는 분들도 많고 휠체어채 승차할 수가 있고 기사님들이 미리 와서 대기하시니까 편하고 하나같이 친절하시고.
광주시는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교통약자를 위한 희망콜택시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일, 이급 장애인 및 휠체어 이용자들이 주로 이용하지만 대중교통 이용이 어려운 교통약자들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초창기에는 약 육백여 분이 등록을 하셨고 매해마다 꾸준히 어, 증가를 해서 현재는 약 천팔백여 분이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차량은 그 대당 일일 평균 건수가 약 여섯 건 정도 됩니다. 도농복합도시를 비교를 해봤을 때 네, 많은 건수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치료 목적으로 차량을 이용할 경우 수도권 어디로든 이동할 수 있고 타고 간 차량이 집까지 데려다주는 왕복 운행은 광주시 희망콜택시의 장점입니다. 예약은 전화, 인터넷, 모바일 앱을 통해 가능합니다. 일, 이급 장애인 및 휠체어 이용자는 이틀 전부터, 고령자나 임산부 등 기타 교통약자는 하루 전부터 예약할 수 있어 상담 시 혼잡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차량 운행 대수를 열아홉 대에서 스물네 대로 늘리고 전화 상담 운영 시간도 기존보다 두 시간 연장해 교통약자의 이동 편의에 힘쓰고 있습니다. 오늘도 교통약자들과 달리는 희망콜택시. 희망콜택시는 이용하기 이틀 전부터 당일 삼십 분 전까지 예약이 가능합니다. 광주시정 뉴스 임하나입니다.